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중국은 한국과 일본만 비자 중단을 하는 보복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국에게 가장 만만한 한국과 일본만을 타겟으로 삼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이것을 국내 정치에 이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가운데 일본에서는 전국 곳곳에 중국 가게가 급증하고 있어 주민들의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과 일본만 비자 중단을 하는 보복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일본과 동일하게 중국 입국자에 대한 방역 강화를 한 호주와 미국에 대해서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주가 코로나십구 기원을 놓고 중국에 대해 국제조사를 벌여야 한다는 주장을 하자 중국은 호주의 석탄 수입을 금지한 데다가 보리, 와인, 바닷가재 등의 주요 물품에 대해서는 고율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 년간 실시하던 중단 조치를 모두 해제했습니다. 이 사실을 보도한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번 수입 재개와 관련 중국이 내부적으로는 경기 침체에 대응하면서 외교적으로는 대외 강경 정책을 완화하고 있는 신호라고 진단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비자 발급 중단이라는 보복 조치를 실시하고 있지만 동일하게 중국발 입국자 방역을 강화한 미국과 호주에 대해서는 보복 조치는커녕 그동안 중단했던 항공편 운항을 재개하는 등 관계 개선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은 더 나아가서 한국에서 격리된 중국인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며 가짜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한국을 어떻게 보고 있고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중국이 호주에게 화해의 손길을 보내고 있지만 호주는 중국으로 인해서 이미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호주는 중국의 일대일로를 진행하다가 커다란 경제적 손실을 봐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호주는 중국의 정치 스파이가 침투해 정치까지 위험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연방총선에서 집권자유당의 글래디스 리우가 멜버른의 치솜 선거구에서 당선돼 의회 최초의 중국계 여성 의원이 탄생했습니다. 그런데 리우 의원은 당선되자마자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글래디스 리우 의원이 중국 공산당 산하기구인 중국 해외교류협회를 비롯해 다양한 중국 정부 산하기관에 가담했던 사실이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정치자금 기부신고 누락 및 외국인 호주 투자 규제 완화에 앞장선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글래디스 리우 의원은 연방 하원 후보 시절 자신의 중국 공산당 산하기관 연루 사실을 당에 알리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리우 의원은 기화 중국인이며 친중파 의원의 정책 고문과 공모하여 호주 국내 정치에 간섭하려 한 혐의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주의 첩보 안보당국은 연방총리에게 글래디스 리우 씨가 주선한 행사에 참석하지 말 것을 권고함과 동시에 리우 씨를 자유당 후보로 공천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는 점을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즉 리우 의원이 중국 공산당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국의 스파이로 활동 중인 왕리창은 중국이 대만 지방선거와 대선에 개입 공작을 펼쳤다고 폭로했습니다. 왕 씨는 폭로 과정에서 내가 소속된 중국 첩보기관이 홍콩, 대만뿐 아니라 호주 업무도 담당했다라고 증언했고, 중국 첩보당국이 중국계 호주 국민을 스파이로 포섭해 호주 연방의회 의원으로 만들려 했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호주의 보안정보기구 에이에스아이오는 전부터 호주의 정당들에게 두 명의 중국계 부호로부터의 정치 헌금을 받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이 중국 부호들은 모두 중국 공산당원으로 부동산 개발업자들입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이들이 사용한 정치자금은 십 년간 우리 돈 약 육십억 원에 이릅니다. 두 사람은 호주 국적이 박탈됐고 호주 당국은 이들의 입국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이 우리에게는 자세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중국의 비밀경찰로 의심받는 한 중식당이 논란이 됐습니다. 평범한 중식당으로 위장해 중국의 비밀경찰 활동을 했다는 의혹을 받은 것입니다. 심지어는 한국의 이곳 말고도 비밀경찰 거점으로 의심받는 곳이 더 있다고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공자학원에 이어서 중국 공산당 정치인 그리고 비밀경찰까지 상황이 이러니 중국과 관련된 곳의 이미지가 나빠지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런 곳들을 모든 사람들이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게 됐습니다. 이런 분위기 가운데 일본에서는 전국 곳곳에 중국 관련 가게들이 급증하고 있어 일본 시민들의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일본에서 늘어나고 있는 한국 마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식품 늘어선 편의점 칸비니 오픈, 카와구치. 최근 일본에서는 한국 제품만 판매하는 매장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장 안에는 한국 제품들로만 채워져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일본 주택가에 이런 매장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객층도 대부분 일본 현지인들이고 반응이 좋다 보니 매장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한국 식품과 굿즈 등을 파는 가게들은 일본 전국 곳곳에 있었지만 현재는 한국 슈퍼마켓이 기업화되고 대형화돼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화제가 되자 각종 방송에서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재일교포들만 먹던 김치가 이제는 일본인들의 식탁에 평범하게 오르는 반찬이 됐듯이 다양한 한국 식품들도 일본인들의 생활 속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중국 슈퍼도 늘어나고 있는데 한국 슈퍼와 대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각지에서 증식하는 수수께끼의 대만 음식점에 대한 고찰, 실은 중국인 경영. 최근 일본에서 급증하고 있는 대만 음식점에 대한 궁금증을 알려주는 블로그 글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대만 음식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은 대부분 일본인도 대만인도 아닌 바로 중국인이었습니다.
우에노 상점가에 오리 목살 파는 가게가 증가 중인 이유. 우에노 상점가에는 중국 현지 스타일의 식당들이 늘고 있습니다. 중국 현지 스타일의 음식점이 늘고 있는 이유로 코로나로 폐점하는 가게들이 늘자 저렴하게 가게를 임대해서 운영하는 중국인들이 대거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최근에는 일본 주택가에 급증하는 가게도 있습니다. 일본인밖에 없는 주택가에 중화 식재료점이 번성하는 의외의 이유. 주택가에 중국 식료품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화물산점이 일본 전역에 증식하는 깊은 이유, 당신 동네에도 곧 문을 연다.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것을 보면 이 현상을 궁금해하는 일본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를 계기로 일본 전국에는 중국인 식당과 식료품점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중국 식료품점은 일본 현지에서 좀처럼 구하기 쉽지 않은 중국이나 대만의 각종 소스류, 가공식품, 과자, 라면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중국에 가지 못하는 유학생, 노동자들의 이용이 늘어나면서 가게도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식당이나 식료품점을 이용하는 대다수의 고객은 중국인들입니다. 아무래도 주 고객이 중국인들이다 보니까 일본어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중국어로만 편하게 영업을 할 수 있다는 이점에 가게들이 더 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인이 살고 있지 않은 주택가에도 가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인터넷 판매를 주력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너무 많은 가게들이 생겨나다 보니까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중국 정부가 방역을 포기하면서 중국의 국경이 열리고 자유로운 해외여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의 우후죽순 생겨난 중국 식료품점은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